호주로 휴가를 온 리사와 웨이드. 공항에서부터 둘 사이의 기류가 좋지 않아 보입니다.
What else can I say, Wade?
Just give me some space.
I'm sorry.
둘은 택시를 타고 캠핑용 차를 렌트하러 갑니다.
Stay here. I'll get the camper.
Right.
렌트한 차를 탄 웨이드와 리사. 웨이드는 왼 반지를 보조석 함에 던지듯 넣는데 아무래도 비행기 안에서 다툼이 있었나 봅니다. 오페라 하우스에서 사진도 찍으며 점차 분위기가 풀려가는데
At least pretend you're having fun. And cheese.
그리고 도착한 코파카바나 해변. 리사는 웨이드에게 수영을 제안하고 웨이드는 내키지 않았지만 리사와 물놀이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Come on. Where's your sense?
웨이드는 순간 물속에 있던 해파리에게 물리고 말죠. 바지를 걷어보니 상처가 꽤 심각합니다.
Oh, you're gonna have to pee on it.
What? No, you're gonna have to do that yourself.
밤이 되고 리사와 웨이드는 자동차에서 하루 묵을 생각입니다.
We should go to Ayers Rock. Apparently, it's called Uluru here.
리사는 호주의 아웃백 사진을 보며 가보고 싶다고 말하죠.
You've seen one beach, you've seen them all. There's only one outback.
다음 날이 되자 웨이드는 리사가 말한 곳의 주소를 내비에 찍습니다.
Whoa. thirty-two hours?
그렇게 둘은 휴대폰도 안 터지는 오지 아웃백을 향해 출발하죠.
Do you think it's safe to be out in the middle of nowhere with no service?
Where's your sense of adventure now?
아웃백에 가는 도중 잠시 주유소에 들릅니다. 휴게소에서 리사는 음료와 빨대를 사고 예비 휘발유도 구입합니다.
How cute is this?
Welcome to Australia, partner.
웨이드는 가게 주인에게 아웃백에 간다고 말을 하자
Thank you very much, sir.
Where you Yanks headed?
주인은 아름다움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At the Outback.
It's nice to be though, isn't it?
의미심장한 말을 하죠. 밤이 되어 그들은 모텔에 묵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사는 비행기에서의 일을 잊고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면 안 되냐는 말을 하죠.
Can't we just go back to the way we've been? Forget about the layover.
웨이드는 리사에게 꽤나 서운한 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It's always about you.
다음날 그들은 차를 달려 목적지를 향해 가는데 가는 도중 내비가 자꾸 경로를 재설정하며 엉뚱한 길로 안내를 하죠.
Is that a dead kangaroo?
그러기를 몇 번이나 반복하고
Proceed to the route. Turn right onto Cattle Run Road.
왔던 길을 몇 번이고 다시 반복을 합니다.
Start en route to Ayers Rock, Uluru.
Maybe we should head back.
불안해진 리사는 다시 돌아가자고 말을 하지만 웨이드는 괜찮다며 경로를 고집하죠.
No, we're not gonna get lost.
또다시 엉뚱한 곳에 도착한 그들.
Don't do this again.
웨이드는 차에서 내려 주위를 둘러보는데 갑자기 뱀 한 마리가 나타납니다.
Where are we?
The Outback.
둘은 근처 언덕에 올라 주변을 살펴보기로 하죠.
Climb up that ridge. If we see something up there, we'll drive towards it. Be back in an hour.
간단한 물건만 챙겨 길을 나섭니다.
You got any more granola bars?
가는 길에 날이 저물고 시리얼바도 다 떨어지죠.
Last one.
가장 중요한 물도 거의 없어진 상황.
We're running out of water.
드디어 도착한 언덕. 하지만 그곳에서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자 둘은 다시 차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No signal. Come on.
날이 어두워지자 기온이 급격히 내려가고
Cold, Wade.
Yeah, I am too.
주변이 다 똑같아서 길을 찾을 수 없는 상황. 틀린 길로 가고 있다는 생각에 둘 다 멘붕 상태에 빠지게
Wait. Oh, you me. You're not listening to me.
Long way.
되죠.
It's the way we go.
리사는 마지막 남은 물을 웨이드에게 건네며 에너지를 비축하기 위해 잠시 쉬기로 합니다. 그들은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차를 찾기로 하죠.
In the morning, we'll find the camp.
아웃백 일 일차. 잠에서 먼저 깬 리사. 그런데 웨이드의 상태가 좋지 않죠. 해파리에게 물렸던 상처가 더 심해졌습니다.
Holy shit, Wade. Really bad. Let's go.
하지만 차를 찾아야 하기에 둘은 그렇게 길을 나서죠. 리사가 물이 필요하다는 말을 하자 웨이드는 구일일 테러 사건 이야기를 하며 정
I need water, Wade.
nine eleven
안되면 오줌을 먹어야 된다는 말을 합니다.
kept her alive long enough to be rescued.
We need to stop walking.
또다시 밤이 찾아오고 아직도 차를 찾지 못한 그들.
We need to rest.
지친 그들은 다시 잠을 청하죠. 갑자기 나타난 전갈. 웨이드의 몸을 타고 오르는 듯 하더니 리사의 옷 속으로 들어가고 맙니다. 아웃백 이 일차. 다음날 아침 먼저 깬 웨이드는 리사를 깨어보지만 전갈에 물린 그녀는 꿈쩍도 하지 않죠.
Hey, hey, come on, Lisa, Lisa, Lisa. Come on.
도움을 요청해보지만 아무 소용도 없습니다. 웨이드는 리사를 들쳐업고 길을 나섭니다. 하지만 얼마나 갔을까 웨이드는 지쳐 쓰러지고 갑자기 비행기 한 대가 나타납니다. 웨이드는 힘껏 도움을 요청해보지만 비행기는 그냥 지나가죠. 웨이드는 주변의 돌을 모아 바닥에 에스오에스를 쓰고 소변을 보려던 순간 물이 필요하다는 생각에 리사를 남겨두고 어디론가 떠납니다. 그 사이 정신이 든 리사. 어깨를 확인해보니 전갈에게 물려 상처가 매우 심합니다. 막대기로 바닥에 흔적을 남기며 가는 웨이드. 그는 두고 왔던 리사의 가방 속 물통을 찾아 그 속에 소변을 봅니다. 내키지는 않지만 어쩔 수 없이 그것을 마시는데 웨이드는 소변을 담은 물통을 들고 다시 리사에게 찾아갑니다.
Wade.
혼자 남은 리사는 두려움에 웨이드를 찾아 나서죠. 서로 길이 엇갈리고 맙니다. 웨이드는 리사가 있었던 곳에 도착했지만 리사는 온데간데 없었죠. 서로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둘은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God, wait.
결국 둘은 각자 밤을 보내게 됩니다. 아웃백 삼 일차. 잠에서 깬 리사는 타는 듯한 목마름에 풀떼기를 씹어보지만 갈증은 가시질 않았죠. 웨이드는 담아두었던 마지막 소변을 마시고 리사와 자동차를 찾아 이리저리 길을 헤매입니다. 다행히 그들의 차를 발견하고 달려가는데 차 안에는 비상식량이나 물이 전혀 없는 상황. 심지어 배터리도 나가 시동이 걸리지 않았죠. 이성을 상실한 웨이드. 웨이드는 본네트를 열어 워셔액을 확인합니다. 그러고는 코알라 빨대를 이용해 워셔액을 마시는데 구토를 하면서도 억지로 워셔액을 마시는 웨이드. 소변을 모아보지만 잘 나오지 않자 무리해서 워셔액을 또 먹기 시작합니다. 그리곤 다시 리사를 찾아 떠나죠. 또다시 밤이 찾아오고 리사는 휴대폰 동영상으로 유언 같은 영상을 남깁니다.
If you are watching this, husband, wife, tell him you love him.
아웃백 사 일차. 오늘도 리사는 돌까지 핥으며 물을 원하고 있습니다. 배를 움켜쥐며 다 죽어가는 웨이드는 급기야 피까지 토하죠. 쓰러져 있던 리사는 웨이드가 남긴 흔적을 발견하고 그 흔적을 따라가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저 멀리 고통에 신음하는 웨이드를 발견하죠. 웨이드는 자신이 그린 흔적을 따라 차로 가있으라고 말을 하고 리사에게 자신이 어렵게 모은 소변을 권합니다. 리사는 소변을 마시기를 거부하며 웨이드와 함께 있겠다고 고집을 부리죠.
Leaving you.
하지만 웨이드의 상태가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Are you okay, Wade?
리사는 안 된다고 해서 미안했다며 이제는 준비가 됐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I am now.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는 웨이드를 보며 눈물을 흘리죠.
아웃백 오 일차. 탈수 증상이 심해진 리사는 용기를 내어 웨이드의 소변을 마십니다. 그리고 누워있는 웨이드를 둔 채로 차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걷다가 지친 리사는 기어서라도 흔적을 계속 따라가는데 리사는 드디어 그들의 차를 발견합니다. 차에 탄 순간 웨이드가 주었던 반지를 챙기는데 그때 나타난 엄청난 크기의 뱀 한 마리. 그녀는 두려움을 떨쳐내죠. 그리고 뱀을 피해 차에서 내립니다. 그리고 그녀는 반지를 꺼내 자신의 손가락에 끼웁니다. 날이 저물고 움직일 힘도 없었던 리사는 핸드폰을 집습니다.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 리사가 찍은 동영상을 보는데 웨이드가 비행기 안에서 공개 프로포즈를 했었고 리사가 매몰차게 거절을 했었죠.
Wade has proposed to me in front of everybody and said no. Mom, I can't wait to see you.
다음날 리사가 깨어나고 쓰러져 있는 그녀에게 누군가가 물을 먹입니다. 리사는 웨이드인 줄 알았지만 지나가던 소머리꾼이었죠. 웨이드가 써놓은 에스오에스 덕에 목숨을 건진 리사. 하지만 웨이드는 신장병으로 사망했다고 알려줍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에 실제 일어났던 사건을 바탕으로 만든 영화 아웃백. 고등학교 연인인 웨이드 켈리와 리사 작스가 바닷가 휴가를 보내기 위해 호주로 여행을 갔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내용이기 때문에 꾸며지거나 혹은 부자연스러운 내용보다는 호주 대자연의 아름다움과 무서움, 그리고 남자 주인공의 사랑과 희생이 잘 그려져 있었습니다. 리얼 그 자체인 생존 영화를 보고 싶은 분들에게는 정말 강추합니다. 그럼 전 다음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